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북경찰청은 4일 대화경찰관제 시행 1주년을 맞아 그간의 운영 성과를 공유하고 일선 대화경찰관들을 격려하기 위한 1주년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도내 대화경찰관 등 60명 중 34명의 대화경찰관이 참석하여 그간의 운영 성과 발표, 대화경찰활동 동영상 상영, 유공자 포상, 청장 기념사, 향후 발전 방향 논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조용식 전북경찰청장은 기념사를 통해 집회 시위의 자유보장을 위해 더욱 정진하는 대화경찰관이 되어주길 당부하였고, 모든 경찰활동을 도민 중심으로 4정을 실현하는 전북경찰로 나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전북경찰청에서는 앞으로도 모든 집회 시위에 대화경찰관을 운영하여 집회권을 보장하는 한편 일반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